4월 20일 분석할 종목 필룩스입니다. 자, 필룩스는 오늘 한국파마가 치고 가면서 조금 연동성 있게 추가적으로 슈팅이 좀 따라 붙었죠. 한국파마는 이제 개별 호재로 조금 올라갔고요. 이제 필룩스 같은 경우, 필룩스는 제휴사 제넥셀이라는 제휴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코로나19 치료제 개발 기대감으로 한번 강세를 좀 보여줬던 움직임이 있고, 그 필룩스가 제넥셀 제3자 유증 관련해서 이렇게 좀 투자금 지원을 해줘서 연관성이 있는 코로나19 연관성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최근에 이제 제넥셀이 뭐 인도 임상 이상 실험이라든지 뭐 효능 관련적인 부분 기사가 나오면서 조금 같이 올랐다라고 보여지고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파마가 상한가는 갔지만 한국파마는 그 세계 최초로 치매 치료제를 개발했다는 소식으로 이제 바로 상한가를 갔는데 약간 개별 호재죠. 그래서 뭐 튀었다가 이런 식으로 뭐 튀었다가 뭐 마무리는 뭐 조금 흘러내려서 조정을 한 7%대, 한 15% 정도 올랐다가 한 7%로 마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오늘 고점은 이제 4,200원 정도, 4,300원 정도인데 여기가 저항선입니다. 여기가 이제 지지선이었는데 이제 저항선으로 바뀌었죠. 그래서 이 4,300원 돌파를 하는지 안 하는지, 돌파를 하게 된다면 이제 안착을 하게 되었을 때 이제 5,000원까지 목표가를 설정을 하면 되는 거고, 지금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계속 빠진다면 이 종목은 21선은 지켜주는 게 좋아요. 요 앞에 보시면 지지가 되었던 가격이 이제 3,700원 정도가 되겠죠. 그래서 요 가격 지지하는지 안 하는지 체크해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 가지 이제 필룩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필룩스 뿐만이 아니라 그 최근에 이제 유상증자하는 기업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어요. 작년에 특히 코로나 실적 악화로 유상증자하는 기업들이 많은데, 요런 필룩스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실적적인 부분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성이 있고, 뭐 한 가지 더 필룩스는 <clears throat> 이제 전기전자 쪽으로도 연관이 되어 있죠. 그래서 뭐 좀 엮일 수 있는지 한번, 완전히 이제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건 아닌데요. 내일 그 수요일 날 21일, 요거죠.
21일 그 5세대 아이패드 관련해서 미니 LED 탑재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요거까지 뭐 한번 살짝 뭐 파생되어서 연관을 주는지 영향을 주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거래가 이제 바닥권에서 오랜만에 터져줬는데 계속해서 이어가는지 유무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거래 없이 흘러내렸기 때문에 한번 5,000원까지는 반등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조정 줄 때 21선 지지되는지 확인을 하고 대응을 해보자. 이렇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